네, 우리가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Moonlight 댄스인데요.
Moonlight 댄스.
네, 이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둘, 셋, 넷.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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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밤 하늘을 날아.
아, Moonlight 댄스. 네.
네, 이렇게 또 moonlight 이제 밤이 됐으니까 자, 자는 것도 표현하고 달의 모양도 표현한 아름다운 네, 춤입니다.
네. 네.
이렇게 달이 초승달, 보름달.
네. 또, 또 있어요, 또. 네.
또 저희가 칼바람 댄스라고 이름을
네,
칼바람 댄스.
지은, 지은 댄스가 있는데요.
네. 네.
후렴에 저희가 이렇게 정말 팔로 정말 휘몰아치는 칼바람처럼 이렇게 뭔가 갈대밭을 이렇게
네.
네.
썰면서 나가는 듯한
네.
네.
그런 안무가 있어요.
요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살짝. 네.
가사가 사라질 것 같은 데인데 정말 이 춤을 보시면 사라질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금방이라도부터 어, 한 명 같이 제가 할까요?
한 명 더? 아, 그래 그래.
네, 네.
금방이라도부터 볼게요.
자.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오!
오! 네, 이렇게
어, 이미
어, 어, 순간
사라져.
살아, 네.
네, 바람을 가르는.
저한테 오는데 바람을 느꼈어요.
오,
오!
오.
칼바람이었나요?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자, 갑니다.
이게 자세히 들으면 이렇게 휘
네.
바람 때문에 넘어지시는 거 아닐련지 걱정이
휘 소리도 들립니다.
네, 자.
되네요.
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laughs>
아, 나왔어. 네, 사진 나왔어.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진짜 최고의 엠씨십니다.
감사합니다.
네.